응? 응? 안녕하세요. 오늘은 공연을 볼 거예요. 공연 보, 보는 준비 됐나요?
네.
네.
그래서 아정이랑 민준이랑 와서 공연을 할 거예요. 각자로 나와서 나오게 할 거예요. 그래서 어, 친구가 공연을 해서 끝나면 다시 집으로 가고 약속도 지키게 할 거예요. 공연할 때 떠들지도 않고 무섭다고 하는 것도 않고 제 그냥 예쁘기고 하고 재밌기고 하고 그러니까 너무 재밌어서 행복 웃을 것 같으니까 밤에까지 웃을 것 같으니까 어 좀만 좀만 기다려주세요. 좀 이따가 오 분만 기다리면 공연, 공연, 공연이 시작해서 어, 재미있는 노래 할 거예요.
끝. 끝. 컷.
음. 나 한 말 더 안 했단 말이야. 그래서 하라고?
큐.
그래서 어 이름 공연 공 오늘은 저 공연의 이야기는 바로 앞집 팥쥐랑 이야기예요.
엄마.
알겠죠?
네.
그래서 나와 친 아정이랑 민현이랑 나와서 어 그래서 나와서 공연을 시작할 거예요. 그래서 함께 재밌게 놀아요. 알겠죠?
네. 아, 인사 이제.
이제 안녕히 가세요. 공연 시작할 거예요. 안녕히 가세요.
예.
오 분만 기다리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